안녕하세요. 자산관리이대표입니다. 오늘은 주식 주도주에 대해서 알아보고 주도주를 선별하고 어떻게 투자에 대해서 접근을 하면 좋은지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한번 가보시죠. 자, 일단 주도주를 볼 때는 사실 뉴스 기사가 매우 중요하고요. 뉴스 기사와 네이버 증권을 통해서 어떻게 주도한 테마, 주도한 섹터를 구분해 나가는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각각 증권사 이용하시는 게 다 다를 테니까 공통적으로 좀 이용할 수 있는 네이버 증권 한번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뉴스를 좀 보니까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뉴스 랭킹 제가 보는 거 알려드렸죠? 지금 뉴스 보니까 제가 좀 제일 이슈 중에 하나가 지금 의료 파업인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의사가 출근 안 해서 이제 엄마 수술도 밀렸다 라고 하는 것들이 있는데 지금 의료계에서 지금 집단 파업이 또 일어나고 있죠. 어떻게 보면 빅파이브라고 하는 국내 대형 병원들이 전공의가 이제 십구 일까지 사직서를 제출한다는 기사가 나왔어요. 상당히 좀 파급력이 좀 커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사실 뭐 이제 정치적인 얘기, 뭐 의료진에 대한 얘기는 굳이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우리가 투자적인 부분들로 어떻게 활용할지에 대해서 좀 보도록 할 텐데요. 아무래도 의사 그리고 이제 진료가 좀 마비가 되게 되면 원격 의료라든지 이런 관련된 기업들이 보통 부각을 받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부각을 받는지도 보면서 우리가 투자를 해볼 수 있는 기업들이 어떤 기업들인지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보면 네이버 증권을 들어가 주시는 게 제일 좋고요. 같이 네이버 증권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증권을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 어, 여기 국내 증시 탭에 한번 들어와 주시고요. 국내 증시 탭에 이렇게 들어오시면 오늘 하루 동안 어떠한 테마가 가장 강세를 보였는지, 어떠한 테마가 주도를 했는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테마라는 버튼을 눌러보시면 여기 테마별 시세들이 쭉 나오는데 오늘 가장 강세를 보였던 기업들, 섹터들이 나올 수 있겠죠. 여기 가장 위에 보면 원격 진료, 비대면 진료 관련된 이슈들이 떴네요. 제가 아까 뉴스 기사를 잠깐 보여드렸지만 비대면 진료 관련된 기대감이 좀 높아지면서 이 원격 진료와 비대면 진료 의료 서비스를 자문하고 있는 회사들이 부각을 받는 것 같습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지금 케어랩스, 인성정보, 유비케어, 비트컴퓨터 이런 기업들이 있죠. 보통은 이제 유비케어, 비트컴퓨터가 제일 많이 옛날에는 부각을 받았던 기업인데 요즘에 케어랩스라고 하는 기업이 오늘 사실 대장 역할을 좀 했어요. 가장 대장 역할. 자, 여기서 중요한 게 대장 역할을 했다라는 게 무슨 뜻인지를 이해하시는 게 매우 중요해요. 같은 섹터 안에서도 가장 강했던 기업, 그리고 두 번째로 강했던 기업, 세 번째로 강했던 기업을 우리가 대장주, 이등주, 삼등주 이렇게 보통 표현을 하거든요. 보통 단기적인 투자를 하거나 이렇게 거래를 하실 때는 가급적이면 대장주 위주로 거래를 해주시는 게 제일 좋거든요. 이유는 뭐냐면 대장주는 강세가 일어날 때도 가장 강하게 반응을 하고요. 약세가 일어날 때도 제일 덜 빠집니다. 제가 이따가 예시를 좀 한번 들어봐 드릴게요. 자, 그럼 보면 여기서 어떻게 좀 강세를 보냐면 케어랩스를 볼게요.
오늘자 이월 십육일 오늘 이제 의료진 파업 이런 것들에 대한 이슈가 바로 뜨다 보니까 아침부터 큰 폭의 강세를 보였고 대략 상한가를 말았던 게 한 열 시 반 정도로 보여요. 상당히 빠른 시기에 상한가를 말렸죠. 그리고 나서 한 점심 정도에 상한가가 잠깐 풀렸다가 어, 한 오후 한 시경에서는 상한가를 절대 풀지 않고 마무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 종목인 인성정보를 한번 볼까요? 인성정보도 동일하게 상한가를 말았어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인성정보는 여기 보시면 아침에 강세를 보였다가 상한가를 가지 못하고 주춤주춤하다가 오후 정도에 쭉 주가가 빠졌다가 장 막판 한 세 시경, 세 시가 조금 넘어서 상한가를 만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게 이 등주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 삼 등주 유비케어는 상한가조차 말지를 못했죠. 상한가조차를 말지 못했으니까 이십삼 퍼센트 정도의 상승률을 보이고 있고요. 지금 시외로도 조금 빠지고 있는 모습을 좀 보이고 있어요. 케어랩스 같은 경우에는 시외로도 상한가를 꽉 잠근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월요일에 장이 개시가 된다고 했을 때 어떤 기업이 가장 강세를 보일지, 당연히 케어랩스가 가장 큰 강세를 보이겠죠. 상한가를 잠궜다라는 거는 내일 적게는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이상의 갭이 뜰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종목을 공략을 해볼 수가 있을 텐데, 여기서는 공략 방법은 사람마다 다 달라요. 어떤 분들은 어, 시초에 갭이 뜨자마자 어떻게 보면 돌파를 해가지고 돌파 매매를 하시는 분도 있고, 돌파 매매를 하실 때는 여기 주가를 봐야 되겠죠. 제가 예전에 저항과 지지라는 부분들 설명을 드렸을 텐데 차트를 같이 보면 쭉 주가가 상승됐었던 것들이 보이죠. 그러면 최근 일 년 사이에 가장 강세를 보였던 게 이천이십삼 년 이월 삼일 정도예요. 이때 주가가 한 칠천삼백십 원 정도까지 됐겠네요. 그러면 우리는 이 구간을 일 차적인 저항이 일어날 수 있는 구간으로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럼 내가 예를 들어서 내일 칠천백 원 정도의 갭을 띈 거예요. 엄청나게 큰 폭의 갭이겠죠. 십 퍼센트 이상 갭이 뛰었다고 했을 때 올라갈 수 있는 폭에 대한 부분들이 좀 적을 수도 있겠죠. 왜냐면 여기 바로 저항대가 엄청나게 물려 있을 거고, 여기 이제 속된 말로 이제 물려 있던 사람들이 탈출하려고 난리를 칠 거잖아요. 그러면 내가 투자를 단기적으로 접근을 한다라고 했을 때, 뭐 돌파적인 매매를 한다라고 했을 때 여기서 돌파가 안 나오면 바로 손절을 하거나 본절 부근에서 정리를 할 수도 있겠고요. 이 안에서 큰 폭의 강세를 보이지도 않고 약간의 이제 뭐 유지를 해준다던가 그러면 눌림으로 좀 접근해 볼 수도 있을 거고, 다양한 매매가 나올 수 있을 겁니다. 사람마다 매매 기법들은 다 다르니까 그거는 개별적인 성향에 따라서 매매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중요한 거는 말씀드렸던 대로 뉴스 기사를 분석을 하고 여기서 주도한 섹터들, 주도한 테마들이 뭔지를 반드시 분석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대장주, 이 등주, 삼 등주를 나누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 뭐냐면 대장주, 이 등주, 삼 등주 이렇게 나왔는데 가끔 대장주가 뭐 과열 종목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걸릴 수가 있어요. 과열 종목이 걸리거나 하게 되면 보통 증거금도 백 퍼센트가 되고 뭐 미수나 신용 같은 거래가 안 될 수 있기 때문에 간혹 이 등주가 대장주로 올라가는 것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해주실 건 뭐냐면 거래를 내가 만약에 하신다, 단기적인 부분이던 아니면 뭐 스윙으로 접근을 하시던 거래를 하실 때 이 세 종목, 네 종목 정도에 대한 부분들, 뭐 그 밑에까지는 사실 보실 필요는 없는데, 아까 보셨던 케어랩스, 인성정보, 유비케어, 비트컴퓨터 이러한 상위 top 사, top 오 정도의 종목들이 있으면 요거를 내가 거래를 하겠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는 관심 종목에 다 추가를 해놓으셔야 됩니다. 일 등주, 대장주부터 이 등주, 삼 등주, 사 등주 이렇게 추가를 해놓고 갑자기 이 등주가 일 등으로 치고 나갈 수도 있고 대장이 갑자기 꺾일 수도 있으니까. 근데 한번 사실 대장주를 역할을 한 사람들은 웬만하면 잘 내려오진 않아요. 예전에 에코프로나 뭐 포스코 디엑스 이런 기업들 대장 역할을 했을 때 얼만큼의 강세를 보였는지 잘 아시죠? 조정이 있을 때 이차전지 다 조정받을 때도 대장 역할을 했던 애들이 얼마나 굳건하게 잘 지켜줬는지를 아마 직접 경험을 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주도 섹터가 있을 때 제일 중요한 거, 뉴스를 통해서 어떠한 이슈가 부각을 받았는지를 살펴본다. 그리고 나만의 시나리오를 한번 살펴본다. 아, 의료진이 파업을 했으니까 원격 의료에 대한 부분들이 부각을 받을 수가 있겠구나 라는 시나리오가 세웠으면 검증을 해보는 거야. 네이버 페이 증권을 통해서 어, 실제로 테마에 들어왔더니 원격 의료 관련된 종목과 테마들이 강세를 보였네. 그러면 이 중에 대장주 뭐지, 이등주 뭐지, 삼등주 뭐지 분류를 해놓고 관심 종목에 추가를 해놓고 내 투자 스타일에 따라서 어떤 종목을 공략해야 될지를 한번 점검을 해보고 접근을 해보는 거죠. 이런 식으로 투자에 대해서 첫 시작이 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간단하게 뉴스를 통해서 어떠한 테마들이 형성이 되고 그 테마들이 형성이 됐을 때 대장주부터 이등주, 삼등주들이 어떻게 형성이 되는지에 대한 부분을 간단하게 살펴봤고요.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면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